안녕하세요, 체인링크 홀더분들, 코인키퍼입니다. 지금 체인링크 진짜 중요한 시그널이 나와서 급하게 영상 찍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체인링크 상황과 제가 따로 입수한 lockup, 소각 문서에 나와있는 주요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현재 차트 상황과 타점 외에도 재단의 lockup, 소각 일정까지 소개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수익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거래량이 터져나오면서 차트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이나 타점 실시간으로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제가 자료 정리, 영상 촬영, 편집까지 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기까지는 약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따라오려고 하셔도 이미 수익 자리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이 있는데요. 매일같이 코인 타점과 제가 입수한 정보들 공유드리면서 꾸준히 소통하고 있는 소통방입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습니다. 구독을 해주셨다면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수익률 설명해 드리자면 칠월 승률 팔십칠 퍼센트, 수익률 삼천삼백삼십육 퍼센트, 유월 승률 팔십이 퍼센트, 수익률 천칠백팔십 퍼센트가량 달성하면서 특히 유월에는 전쟁 이슈로 장이 어려웠던 와중에도 천칠백 퍼센트 이상 꾸준히 수익 안겨드리면서 꾸준히 소통하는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데 안 믿긴다, 거짓말 아니냐 하시는 분들은 직접 들어와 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진짜 나가셔도 좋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타점이 빠르게 필요하시거나 소통방에 타점까지도 받아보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키퍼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반등 지점 말씀드리고 단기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영상으로 따라오신 분들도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실 수 있었을 겁니다. 수익 보신 분들 전부 축하드립니다. 이런 타점들 실시간으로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남겨놓은 제 번호로 키퍼 이렇게 미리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제가 타점이 나왔을 때마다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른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현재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체인링크가 삼만 삼천 원 부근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삼만 이천 원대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홀더분들, 근데 아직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체인링크가 소각 일정도 남아있고 커뮤니티에서 계속해서 호재가 언급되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거래량이 지속되고 있고 알트의 강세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세가 살아있다는 점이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지금 이 상황이 왜 중요한지 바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봉에서 보면 이만 원 후반대에 이십일 이평선을 강하게 돌파한 뒤에 바로 직전 고점대를 넘어선 흐름입니다. 특히 이틀 연속적으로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 동반 돌파가 나왔다는 점에서 단기 추세 전환이 확실해진 모습인데요. 네 시간 봉을 보면 상승 구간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강하게 열었고 알에스아이도 과매수 구간에서 살짝 내려온 모습입니다. 거래량은 고점 구간에서 다소 줄었지만 여전히 평소보다 높고 삼만 이천 원 초반에서 이십일 이평선이 받쳐주고 있어서 단기 지지가 단단해 보이는 모습인데요. 현재 가격대가 중요한 이유는 지난 칠월부터 이어져 오던 이만 팔천 원대 저항을 완전히 돌파해버려서 새로운 박스권 상단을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단기적으로 기술적인 분석으로 차트를 받고 이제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제가 입수한 정보를 보시면 납득이 가실 텐데요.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체인링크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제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번 일정을 기점으로 재단이 바라보는 목표가까지 추가적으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모든 코인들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총 발행량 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가격을 조정하기 위해 일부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겁니다. 그걸 lockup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lockup이 해제되면 재단의 물량이 한꺼번에 코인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당연히 가격의 변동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 해제 직전에 시세를 크게 위로 올려놓습니다. 그때가 바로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나오는 거죠. 즉 재단의 목표가랑 저희의 매도가가 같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고점에서 매도를 하는 방법인데요. 그리고 소각을 말씀드리자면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개수를 완전히 줄여버리는 겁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소각인데요. 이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올라가고 희소성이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번 소각은 단순히 홍보용 이벤트가 아닙니다. 재단이 직접 lockup 물량 일부를 해제하고 그걸 소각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가격의 충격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강력한 상승 전략입니다. 즉 시장에 나와야 할 발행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가격 상승을 유도하겠다는 전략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는 다르게 단기적으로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이런 사례는 이전에도 여러 재단들이 사용하면서 다섯 배에서 열 배씩 상승한 전례들이 존재합니다. 문제는 그럼 이걸 언제 소각하는지, 그리고 그 전에 어떤 가격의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그 전략을 정확히 알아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실제로 제가 재단 쪽에서 입수한 공식 문서인데요. 여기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재단의 공식 목표가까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중요한 부분은 제가 마스킹 처리를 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이렇게 유튜브에서 공식적으로 표시할 수 없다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제는 이 정보가 절대로 공개적으로 돌아다니는 자료가 아니라는 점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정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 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lock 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 up이라고 적으신 뒤 하단에 전화번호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입력하신 뒤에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업무 전화번호 남겨놓았으니까 이 번호로 키퍼 또는 키퍼 lockup 이렇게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lockup 해제 일정, 수량, 목표가까지 전부 나와 있는 재단 문서 원본 파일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 가지고 있으면 왜 직접 매매하지 않고 공유하냐라고 댓글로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당연히 저도 매매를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쓰고 있는 업비트 수익 화면입니다. 이십오 년 칠월 한 달 투자금 약 천만 원으로 수익률 칠백오십일 퍼센트, 총 수익 칠천칠백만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함께 하셨던 분들은 이 수익률이 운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저도 코린이 시절에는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실을 여러 번 봤습니다. 여러분, 이런 투자 시장에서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요. 특히 혼자 감정 섞인 매매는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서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지 말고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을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여러분이 상황이 맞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직접 컨설팅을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딱 오십 분 정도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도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만 나던 계좌 우상향시키고 싶다, 딱 이런 분들만 상단의 번호로 키퍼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이 세네 가지 정도 더 있는데 이건 여러분도 알고 계신 사실이에요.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이라는 거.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할 때 흔적을 남깁니다. 근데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어떻게 돼요? 한 달에 못해도 이백 퍼센트 이상은 먹습니다. 그래서 이 흔적들을 따라서 매매를 하면 오월, 유월, 칠월 이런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하실 때 히든 이렇게 보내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는 제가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미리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졌거든요. 이러면 사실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립니다. 이렇게 신신당부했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조건은 뭐다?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 진짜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딱 삼 초면 됩니다. 영상마다 삼 초만 딱 투자하시면 이 칠백오십일 퍼센트 수익률 여러분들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이렇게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저 코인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